안녕하세요. 열두작두 천신자 예언당입니다. 오늘도 7일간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끼, 용띠, 말띠, 닭띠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디 토끼생입니다. 토끼생은 2월생하고 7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한테는 상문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상문이라는 거는 내 주위 사람들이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내 부모, 내 형제, 아니면은 내 할머니, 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돌아가시는 운이라고 말씀을 드리시고, 지금 현재 병원에 있다거나 위험하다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발생을 해서 안 좋은 수가 들어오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용띠생 2월하고도 6월생 여러분입니다. 이분들은 뭐가 이렇게 바빠. 쓸데없이 바빠. 회사에서도 바빠, 집안에서도 바빠. 나 인정도 안 해주면서 바쁜 하루하루 일주일간에 어떻게 보면은 아주 지옥살이 아닌 지옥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명해 부려야 돼. 바쁠 때는 그래도 차근차근하게 하세요. 바쁘다 해서 모든 걸 다 마무리할 수는 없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만큼만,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미루는 했어도 이렇게 하면은 내 건강을 해롭지 않게 하려면 바빠도 천천히 한번 가보십시오. 저는 그렇게 얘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말띠 분들은 4월하고도 10월생입니다. 몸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몸이 아프고 축축 처지고 어디가 아픈지 아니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가 많이 아파서 온몸이 아파서 허리가 아파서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서 있을 수 있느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몸 관리하시고 조심조심 허리 특히 화장실에서 삐걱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생 2월하고도 8월생입니다. 이분들은 관재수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관재수라고는 내가 차로 뭐 이렇게 사고가 나서 경찰서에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싸움이 나서 경찰서에 갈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나는 잘못이 없는데 옆에 사람이 잘못해서 그냥 참관하는 사람 때문에 이제 갈 수도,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그냥 가서 조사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이렇게 뭐 누가 싸움을 걸었는데 툭 하고 있었어. 근데 옆에서 있었어, 증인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또 증인을 쓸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관절건에 걸릴 때는 좀 이렇게 자중자중 하시고 자리도 살짝 피하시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사랑의 깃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잖아요. 일주일 동안에 아, 이분이 과연 올까 안 올까. 나는 진짜 기다리고 애타게 기다리는데 과연 올까 안 올까. 가봅시다. 토끼생입니다. 토끼생 4월생입니다. 어우, 연락이 온답니다. 이분은 여자분들한테 오는 연락 같아요. 연락 오고, 그 다음에 9월생 갑시다. 아이고, 연락이 무진장 좋게 오네, 여기는. 그 다음에 용띠생 갑시다. 5월생 연락이 안 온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12월생 아이고, 연락이 옵니다. 그 다음에 말띠생 4월생 갑시다. 연락이 온답니다. 그 다음 10월생 가봅시다. 똑같이 가보자고. 어디 봅시다. 아이고, 남자를 기다린다면 남자분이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 닭띠생입니다. 닭띠생 1월생 갑니다. 띵. 아이고, 남자분이면 남자분한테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 7월생 갑시다. 아이고, 연락이 옵니다. 너무 좋아, 좋아. <laughs> 연락이 오면 좋죠. 연인지간에 무척 지금 기다리고 애타고 이러는 상황에서 연락이 오면 무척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인지간에는 서로 말다툼을 해도 바로바로 푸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말다툼보다는 서로 대화해서 푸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좋은 시기보다 나쁜 시기가 더 많기 때문에 뭐든지 조심해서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의 예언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